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지금은 다만 하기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오미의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끝없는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 속에 살아가고 있는 현실에 찾아와 주셔서 믿을 수 있도록, 순종할 수 있도록, 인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격려와 권능을 힘입혀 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, 가정 위에, 교회 위에, 오늘 간증자 위에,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
주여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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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주여. 아멘. 주여, 주여, 아버지. 아멘. 아멘.
할렐루야. 하나님께.